반지야, 철자가 뭐더라? 배고픈 게 더 큰 문제라고. 간식으로 버텨야겠다. 껍질뿐이잖아? 맞다, 내가 다 먹어버렸지. 기다려야겠다. 아니면 비밀 도시락을 열어볼까? 살았다. 샌드위치야, 안녕. 이것도 내가 먹었나? 정말 말도 안 돼. 기억도 안 난단 말이야. 배가 점점 고파지고 있어. 잠깐, 이거 먹어도 괜찮을까? 아니겠지? 로지가 뭐 하는 거지? 아니야, 정신 차려. 배고파서 머리도 안 돌아가네. 하지만 간절하다면 수단과 방법을 가려선 안 된다고. 이거라도 먹자. 배탈 나진 않겠지? 먹어보자. 로지? 로지? 안 돼! 배고프다고 그런 걸 먹으면 안 되지! 뭐야? 왜 내 음식을 건드리고 그래? 나한테 물어봤어야지. 자, 이거면 될 거야. 립밤처럼 보이지만 맛은 끝내준다고. 그 껌이 낫지 않겠어? 나만 믿어봐. 냄새는 좋은데? 한 입만 먹어보자. 우와, 맛있는데? 이거 무슨 화장품이야? 치즈 한 블록을 준비해주세요. 빈 립밤통도요. 립밤통을 치즈에 대고 눌러주세요. 통을 빼면 속에 맛있는 치즈가 가득할 거예요. 뚜껑도 씌워주시고요. 천재적이야. 크래커도 먹고 싶다. 두 개를 챙겨와서 다행이야. 같이 먹으니까 더 맛있는 것 같아.
우와, 이 선물들 정말 멋지다. 아, 애니, 생일 축하해. 아, 이거 다 내 거야? 그럼. 대체 뭐가 들었을까? 엄청 긴장된다. 세상에, 내가 갖고 싶었던 그 립글로스잖아. 색깔도 완벽해. 고마워. 이제 재미는 다 끝났네. 자, 여러분. 오늘은 추상화를 그려볼게요. 한번 도전해볼까? 재밌는 색을 잔뜩 칠하는 거야.
반짝이를 바르고 싶은데. 아, 어떻게 해야 할지 알겠다. 물감이랑 비슷하네. 여러분이 몸을 분석한다면 애니? 죄송해요. 이제 자세히 보세요. 괜찮은 것 같지만 그래도 립글로스를 바르고 싶어. 이 붓으로 머리를 그리면 되려나? 제가 하려던 말은 어휴, 저 딱딱한 표정 좀 봐. 동상이 따로 없어. 계속 수업만 하시겠지? 나한테는 완벽한 기회라는 뜻이야. 하! 너무 보고 싶었어. <clears throat> 립글로스 내려놓으세요. 이걸 어디 두지? 이 물감이랑 비슷하게 생겼네. 뭐가 다른지 모르겠어. 오, 재밌군. 어쩌면, 왜? 여기 넣어. 아, 그러네. 립글로스를 숨기고 싶다고요? 불지 않은 풍선에 립글로스를 끼우고 풍선을 이렇게 잘라주세요. 그리고 접착제를 바르고 풍선을 늘려서 빈 곳을 채워주세요. 이제 단단하게 잘 고정해주세요. 괜찮아 보이죠? 우와, 천재적이야. 화장품인 줄은 아무도 모를걸? 어디 한번 발라볼까? 완전 반짝거린다. 훨씬 낫네. 어? 저거 지금 화장품인가? 애니, 그게 뭐지? 선생님, 이거 그냥 물감이에요. 미술 시간이잖아요. 그렇다면 할 말이 없지. 휴! 딱 걸릴 뻔했네.
다음은 뒷면이야. 우후. 스키틀즈를 운세 봐주는 곳에 몰래 들고 가야 해? 수정구슬이랑 비슷하게 생긴 게 또 뭔지 알아? 우와, 이거 꽤 멋지다. 나중에 봐. 바람 빠진 풍선 두 개를 스키틀즈로 채워요. 목에 안 걸리게 조심해요. 한 주먹 정도면 돼요. 이제 풀어요. 오, 좋아. 이제 보인다. 안녕하세요. 나에 대해서 어떤 게 보여요?
카드에 물어볼까요? 이거 흥미롭네. 굉장해. 우와. 이제 마음을 비우고 숨을 크게 들이쉬고 내쉬어봐요. 뭔가 이상한 게 보여요. 지금이 간식 먹기 딱 좋은 때야. 풍선을 열 수 있는 방법은 하나뿐이지. 대박. 뭐야? 이런 적은 없었는데. 다른 차원에 도달한 거야? 이분 아무것도 모르고 있네. 들키기 전에 내가 얼마나 많이 먹을 수 있을지 궁금한데? 심령술사라는 게 참. 카드 2장 더 뽑을래? 자, 식당에 개를 몰래 데리고 가야 한다고? 지금? 지금. 오, 안녕하세요. 2명이요. 여기는 개가 출입할 수 없는 곳인데요. 아, 이런. 저 아줌마는 아기를 데리고 왔네. 그리고 내 강아지도 나한테는 아기지. 저기요, 제가 안 된다고. 쉿. 저리 가서 앉아있지 그래요. 널 저번에 본 이후로 아기를 낳았다고? 응, 털이 좀 많지. 보안이 몰래 들어갈 방법을 알아낸 것 같군. 여기 좋지? 들어가세요. 안녕하세요. 안녕이요. 여기 보이죠? 그래도 영화 볼 땐 다들 뭐 먹잖아요. 아까워. 다음. 안녕하세요. 대체 몇 번을 말해야죠? 10,000원이나 쓴 건데. 잠깐, 날 속일 수 있을 것 같아요? 모자 안에 뭐가 있죠? 이거 봐, 이거 봐. 딱 걸렸죠? 배고픈 관람 되세요? 내 차례다. 속일 수 있을 것 같아. 잠깐만요. 옷 좀 갈아입었어요. 제가 원래 폰초 모자를 좋아하거든요. 그 수염이 마음에 들긴 한데. 동작 금지. 아무것도 없는데요. 들어가도 되죠? 제가 붙여드리죠. 티켓 좀 줘봐요. 네, 들어가세요.
다행히 시간 맞춰서 들어왔다. 그리고 이제 축제를 본격적으로 시작해요. 짜잔! 어떻게 통과했어요? 이 멋진 솜브레로 덕이죠. 승리란 이렇게 달콤하군.